예수성당 개축일 낮미사입니다. 이 미사의 복음인 요한복음의 머릿말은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고 전해집니다. 그 말씀은 한처음에 계셨으며 하느님이셨습니다. 우리는 요한복음의 이 말씀을 통해 더없이 심오한 강생의 신비와 만납니다. 하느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도 사람이 되신 말씀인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갈 것을 다짐합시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입당 성가 102번, 102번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이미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의 계명을 지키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여러분은 형제들과 함께 사귀어 기도에 참여하고 착실한 그리스도교 신자가 되기 위하여 이 모든 것을 행한 것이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대부 대모에게 묻겠습니다. 예비자들의 대부 대모가 되시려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은 하느님의 대전에서 이 예비자들이 오늘 입교 성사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이 예비자에게 말과 행동으로 그리스도를 받들어 섬기는 증거를 보여주셨으며 앞으로도 그들을 도와주기로 결심하셨습니까?
도와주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기도합시다. 지극히 인자하신 성부, 여기 있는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예비자 여러분에게 예비자의 성유를 발라주십니다. 예비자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성가 34번입니다.
주님 자녀들을 부르시어 그의 신앙으로 세례를 받도록 하셨으니 이들을 영신적으로 다시 나게 하시고 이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를 누리기 위하여 죄를 끊어버립니까? 끊어버립니다. 죄의 지배를 받지 않기 위하여 악의 유혹을 뒤에 계신 분들 하셔야 돼요. 악의 유혹을 끊어버립니까? 끊어버립니다. 죄의 뿌리인 마귀를 끊어버립니까? 끊어버립니다. 천지의 창조주, 전능하신 천주 성부를 믿습니까? 믿습니다. 동정녀 마리아께 태어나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천국 오른편에 앉으신 독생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믿습니다. 이제 오늘 예식의 절정인 세례식이 거행됩니다. 성가 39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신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 이 형제 자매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게 하셨으니 몸소 구원의 성유를 받으시어 주님의 백성이 된 이 형제 자매들로 하여금 사제이시여 예언자이시며 왕이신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살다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자, 여러분들 오늘 무슨 날이죠? 네, 성탄제 날이죠. 여러분들 선생님들하고 열심히 연습했죠?
오늘 잘할 수 있어요? 네, 여러분들 오늘 행복하고 기쁜 예수님의 축제, 그리고 특별히 오늘 성가정 축일인데 우리 가정의 부모님들 이 자리에 들어서 감사드리고 우리 교사들과 우리 학생들이 준비한 것 여러분들 열심히 봐주시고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2014년 성탄절 사회를 맡은 이정재, 바쁘실 텐데 저희 용현동 성당 주일학교 어린이들 성탄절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노경빈입니다. 공연을 마치고 나서는 칭찬의 박수를 쳐주시고 혹 실수를 하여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2014년 성탄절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레크부가 댄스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댄스곡 이름은 레인보우의 선샤인과 에이핑크의 부비부입니다. 레크부 나와주세요.
레크부 나와주세요.
Here, boy. You're my angel. Let me show you a better day. 오늘 어떤가요 내 모습? 요즘 들어 내가 예뻐 보인대. 자꾸 자꾸 걸만 보네요. 난 오늘 좀 괜찮은 여자. 두근두근두근 달려와. 네 생각만 하면 달려와. 이런 날 어떡해요? 내가 바보 같지만 이런 내가 부끄럽지만 용기 내 말할래요. 천천히 너의 두 볼에 부비부 네 손 꼭 잡고 부비부 너만 보면 난 간지러 그댈 보면 난 룰루랄라. 이름만 들어도 좋아 목소리만 들어도 좋아 네가 너무 좋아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조금씩 너의 입술에 부비부 너는 내 전부 부비부 너만 보면 난 기분 다 좋아. 이름만 들어도 좋아 목소리 들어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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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좋아 어떡해. 난 좋아. 조금 무뚝뚝해 보여도 내 눈에 따뜻한 그런 남자죠. 자꾸 네 얼굴만 보네요. 하나뿐인 내 남자친구죠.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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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만 네 생각이 나요 자꾸만. 이런 날 어떡해요. 산책도 갈래요. 10분 더 가고 싶죠. 할 일이 너무 많죠. 천천히 너의 두 볼에 부비부 네 손 꼭 너만 보면 난 간지러 그댈 보면 난 룰루랄라. 이름만 들어도 좋아, 목소리만 들어도 좋아. 네가 너무 좋아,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조금씩 너의 입술에 부비부 너는 내 전부 부비부. 너만 보면 난 기분 다 좋아. 이름만 들어도 좋아, 목소리 들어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좋아, 어떡해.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천천히 너의 두 볼에 부비부 네 손꼽은 부비부. 나만 보면 난 간지러 그댈 보면 난 룰루랄라. 이름만 들어도 좋아, 목소리만 들어도 좋아. 네가 너무 좋아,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조금씩 너의 입술에 부비부 너는 내 전부 부비부. 너만 보면 난 기분 다 좋아. 이름만 들어도 좋아, 목소리 들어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좋아, 어떡해. 난 좋아.